살구.
살구는 뭐가 되었든 입에 무는 것을 좋아한다. 오늘은 산책 중에 꽤 쓸만한 나뭇가지를 득템했다.
살구.
아무래도 나뭇가지가 좀 무거운 모양이다.
어, 찍고 있어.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다시 입에 무는 살구.
찍고 있어.
확실히 아까보다 안정감이 생겼다.
살구. 아이고.
하지만 몇 번을 해도 네다섯 발자국 하다가 놓아버리는 모양새가 집까지 가져가는 것은 글러먹은 듯하다. 아빠가 외출한 사이 이때다 싶어 살구호두를 방으로 불렀다.
오, 엄마 살구 뭐 먹어, 뭐. 살구.
자연스럽게 누워 신문을 뜯는 살구와 엉거주춤 소파에 올라선 호두다. 아빠가 곧 온다고 도망가자고 하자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잽싸게 소파에서 내려오는 살구 호두. 챙길 눈치가 있어서 다행이다. 촬영 중이라니까 살구에게 약을 곱게 먹인다는 엄마다.
아니야.
하지만 전혀 곱지 않다. 엄마는 약 먹이는데 베테랑답게 원샷 원킬이다. 약 먹었으니 물 마시라고 떠주는데 갑자기 호두가 끼어든다.
물은 먹어야 얘가 사니까.
신기하게 물 마실 때는 호두를 봐주는 살구다.
그러니까 내가 괴롭히는.
아마도 물은 먹여놔야 안 죽으니 봐주는가 싶다.
살구야.
간식이 먹고 싶어서 잔재주를 부리는 살구 호두.
맛있는 거 먹고 싶어? 간식 먹을까?
손 따위 몇 번이고 주지. 머릿속엔 이미 간식 생각뿐이다. 이때 아빠가 종이컵 두 개를 들고 등장했다. 본격적인 야바위가 시작되었다. 살구 선수 코가 막혔는지 전혀 찾질 못하고 있다. 살구 선수보다 더 노련한 야바위꾼 아버지.
어디야? 어디야? 살구 어디야?
오른쪽 종이컵에 간식이 없으니
없네?
어?
짠! 없네?
왼쪽도 없다.
다시 시작된 아버지의 야바위. 이번엔 꼭 먹고 말 거라며 다짐하는 살구다.
아니야, 시험 삼아 한두 번 먹게 했었어야지.
드디어 찾았다.
호두야.
아빠의 도움으로 완벽하게 간식을 꺼내 먹은 살구.
오, 아이고 잘한다.
굴욕적인 자세로 목욕 중인 살구. 때꾸정물이 얼마나 심한지 샴푸 범벅을 해놔도 잘 지워지지 않는다. 이미 목욕한 후에 밭에서 뒹굴고 온 살구다. 벌써 두 번째 헹굼을 당하고 있다.
이게 뭐야 이게. 누가 이래래 그러니까.
저 덩치 큰 녀석을 씻기는데 힘든 엄마다.
또 놔둬, 또 놔둬. 놔둬.
어차피 또 더러워질 거라며
어차피 지가 말았어, 쟤. 됐어. 그냥 해봐, 또
아빠는 그냥 냅두라고 한다. 말 끝나자마자 흙밭으로 전진하는 살구.
나와, 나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얼른 가, 임마. 야, 거기 가면 안 되지.
먼저 씻은 호두는 아예 보이지도 않는다.
살구야!
간식으로 꼬셔도 살구는 지금 전혀 들어올 생각이 없다.
살구야, 간식 먹자.
살구는 지금 한껏 기분이 째진다.
된다, 그냥. 아유.
결국 자진 출두한 살구 호두.
호두야, 털었어, 빨리 털어.
아무래도 오늘 깨끗한 마무리는 포기해야 할 듯 싶다.
살구 거기 뛰면 안 되지. 일로 와야지, 살구. 살구야, 거기 있으면 안 되지, 이 새끼야.
목욕하고 신나서 장난치는 살구 호두. 한 살 때라 덩치 차이도 많이 나는데 호두가 전혀 밀리지 않는다. 엄마한테 물싸다구 맞는 살구 호두. 애기들처럼 도망가서 눈치 보는 게 우습다. 장구 시절 살구 호두를 오랜만에 만난다. 이제는 어엿한 아저씨라 저 모습이 없지만 우리 가족에겐 영원히 귀여운 살구 호두다. 엄마가 수건을 휘둘러도 좋다고 껌딱지처럼 달라붙는 두 녀석이다.